안녕하세요. 꽃이랑나무랑 백담TV입니다.
국민가수 이미자 선생님을 일약 스타덤에 올려준 대히트곡 동백아가씨의 동백꽃. 요즘 겨울꽃 동백꽃이 경남 거제시 지심도에 활짝 피었다는 소식에 오늘 옥상 선생과 함께 동백꽃을 만나러 왔습니다.
1960년대 이미자 선생님의 동백아가씨 노래가 대히트곡이 된 것은 추울수록 더 진한 큰 꽃잎을 피우고 붉은색 치고는 화려하지 않고 소박한 모양의 꽃과 꽃잎이 하나씩 떨어지지 않고 통째로 툭 떨어지기 때문에 예로부터 여인이나 선비의 절개와 지조를 상징하는 동백꽃이 남성 위주의 문화에서 인고의 세월을 살아온 여인들의 심금을 파고들어 제대로 울렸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동백꽃은 곤충들이 없는 추운 겨울에 꽃이 피는데 수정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요?
예, 겨울에는 벌, 나비 같은 곤충이 없어 대신에 새들에 의해 수정이 이루어지는데 조매화라고 하며 동백꽃의 꿀을 빠는 대표적인 새가 동박새라고 합니다.
동백꽃은 대략 11월 말부터 꽃을 피우기 시작해서 2월에서 3월에 만발하는 편입니다. 이 시기에는 날씨가 추워 곤충이 별로 없기 때문에 수정을 곤충이 아닌 새에게 맡기는 조매화이며 동백꽃의 꿀을 가장 좋아해 자주 찾아오는 새가 바로 동박새이고 이 외에도 직박구리도 찾아와 꿀을 빨기도 합니다.
김유정 선생의 단편소설 동백꽃에는 동백꽃 색깔이 노란색으로 나오는데 노란색 동백꽃도 있는가요?
예, 김유정 선생의 동백꽃 소설에 나오는 노란색 동백꽃은 생강나무꽃을 말하며 강원도 지방에서는 노란색의 생강나무꽃을 동백꽃으로 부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김유정 선생님의 단편소설 동백꽃은 강원도 지방에서는 생강나무 꽃을 말하는 것이며 동백꽃이 자생하지 않는 강원도 및 북부 지역에서 생강나무를 동백으로 부르는 이유는 비싸고 귀한 동백 기름 대신 대용으로 생강나무 씨앗의 기름을 사용하면서 동백기름으로 부른 것에서 기인한 것으로 추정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흔히 동백꽃은 세 번을 핀다고 합니다. 한 번은 나무에서 활짝 피고, 두 번째는 꽃봉오리채 툭툭 떨어져 땅 위에서 다시 한번 피고, 세 번째는 나무와 땅에서 활짝 핀 동백꽃 물결을 보면 동백꽃을 제대로 봤다는 생각이 절로 들어 내 마음속에서도 동백꽃이 핀다고 합니다. 겨울에도 잎이 푸르다는 뜻에서 유래된 차나무과에 속하는 동백나무의 꽃말은 애타는 사랑, 열정이며 꽃이 가장 아름다운 순간에 송이채 툭 떨어져 버리는 붉은 꽃은 떠나도 보내지도 못하는 아쉬운 마음들이 붙잡고 있는 듯 합니다.
못다 이룬 사랑과 그리움에 지쳐 빨갛게 멍이 들어 송이채 툭 떨어지고 마는 동백꽃. 오늘 원시림을 그대로 간직한 천혜의 자연휴양림 동백섬 지심도에서 아름다운 동백꽃과 함께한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